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장차 요단강을 건너서 차지할 그 가나안 땅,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 구체적으로 이러이러해야 된다, 구체적으로 이런 것은 하면 안 된다라고 자세하게 상세하게 하나씩 설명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 중에서 오늘 우리가 읽었던 십사 장은 두 가지를 얘기합니다. 첫 번째는 죽은 자를 위하여 너희 몸을 베거나 눈썹 사이를 밀지 말라라는 그거 하나. 그리고 두 번째는 가증한 것은 무엇이든지 먹지 말라. 배고프다고 아무거나 먹으면 안 된다. 가려서 먹어라. 정한 것은 이것이고 부정한 것은 이것이다. 부정한 것은 먹지 말라. 하나님께서 정하게 하신 것만 먹어라. 먹는 것에 대한 규정입니다. 이것은 우리 레위기에 이미 한번 언급됐던 부분인데 모세가 신명기 십사 장에서 다시 한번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먼저 왜 이 두 가지를 명령하시는가? 이 두 가지 내용이 무엇인가는 잠시 후에 살펴보고 왜 이런 명령을 하는가? 그 죽음 앞에서 너희는 하지 말아야 될 것, 그리고 먹는 것도 가려서 먹어야 되는 것, 왜 이런 까다로운 것을 말씀하시는가? 그 이유가 일 절에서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자녀이니, 그리고 이 절에도 너는 내 하나님 여호와의 성민이라. 그리고 우리가 읽었던 이십일 절에도 보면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성민이라. 하나님께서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가 그 땅에 들어가면 두 가지를 지켜야 되는데 그 두 가지를 지켜야 되는 이유는 너희가 바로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이다. 그리고 너희는 하나님의 성민이다. 성민이 뭡니까? 거룩한 백성입니다. 세상 가운데 하나님께서 콕 찍어서 택하셔서 불러내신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말씀 앞에 자신이 누구인가를 정확하게 아는 사람이라면 이 말씀을 반드시 따라야 될 줄 믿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믿는 사람, 내가 하나님께서 택하셔서 불러내신 거룩한 백성이라는 것을 믿는 사람이라면 이 지금 모세가 신명기 십사 장에서 말씀하시는 이 두 가지 사항 조건을 반드시 지켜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질문합니다. 저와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줄 믿습니다. 아멘 아니십니까? 아멘이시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상 가운데 하나님 일방적으로 택하셔서 지명해서 불러내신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인 줄 믿습니다. 그러면 오늘 이 두 가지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해당됩니다. 그러면 이제 내용을 한번 살펴볼게요. 첫 번째가 죽은 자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베지 말라. 일 절 다시 읽어드리겠습니다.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자녀이니 죽은 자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베지 말며 눈썹 사이 이마 위에 털을 밀지 마라. 죽은 자를 위하여가 무엇을 뜻합니까? 죽음입니다. 죽음. 우리 인생 가운데 가장 두렵고 가장 피하고 싶지만 결코 피할 수 없는, 늘상 우리 주변에서 보는, 하다못해 매일 짐승의 죽음도 보고요. 차 타고 길 가다가 보면 길고양이, 개들 차에 치여서 죽은 그 죽음도 보고요. 매일 또 우리는 또 파리도 잡고 모기도 잡고 그 생명의 죽음을 봅니다. 자, 이 죽음, 우리 인생 가운데 결코 피할 수 없는, 하지만 가장 맞았을 때 슬프고 애통해야 하는 이 죽음을 위해서 죽음을 맞았을 때입니다. 한 개인에게 있어서는 어떻습니까? 생의 마감입니다. 이 땅에서 내 호흡이 스탑되어지고 허락되어진 생이 마감되어는 것이고, 또 그 죽는 자를 떠나보내는 사랑하는 가족들 입장에서는요, 이별입니다. 이별. 이제 다시 못 봅니다. 이별의 의미가 있지요. 그래서 슬픔과 두려움의 대명사가 죽음입니다. 이 죽은 자를 위해서 슬퍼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겁니다. 죽음 앞에서 슬, 슬프지 않을 수가 없는 겁니다. 인간의 본성입니다. 우리 세상의 장례 문화를 한번 봐보십시오. 나라와 민족 그리고 모든 시대에 그 사회, 그 나라 민족마다의 고유의 장례 문화가 있습니다. 그 모양은 다 다릅니다. 하지만 공통점은 뭡니까? 슬픔입니다. 애통하고 곡하고 아파하고 눈물 흘리는 이런 모든 것들이 있지요. 제가 예전에 티비에서 보니까 어느 아프리카 부족의 장례 문화를 하나 소개를 했는데, 거기는 사랑하는 부모나 형제, 뭐 자녀, 이 죽음을 맞게 되면 그 죽음을 표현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손가락을 하나씩 잘라내더라고요. 부모님이 죽으셨다, 돌아가셨다 그러면 슬퍼하면서 그 슬픔을 손가락을 하나 자르면서 누군가 가까운 사람이 죽어갈 때마다 하나씩 자르는 겁니다. 그래서 그 부족에 나이가 많은 사람들은 손가락이 별로 없습니다. 보니까 전부 하나 아니면 두 개. 그렇게 슬픔을 표현하더라고요. 그 정도로 죽음은 우리의 인간을 슬프게 만들고 그 극도로 두렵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 자기 몸을 베지 말고 눈썹 사이 이마 위에 털을 밀지 말라. 여기서 무엇을 말씀하시는 걸까요? 지금 죽음 앞에서 그 자기 몸을 베고 눈썹 사이를 미는 것은 가나안 땅의 그 족속들이 장래 문화의 한 형태였습니다. 사람이 죽으면 죽음 앞에서 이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럼 자기 몸을 베는 건 뭘까요? 자신의 슬픔을 표현하는 겁니다. 죽은 사람의 넋을 위로하기 위해서 그 죽음 앞에서 내가 당신 때문에 이렇게 슬퍼합니다라는 걸 표현하기 위해 자기 몸을 막 칼로 자해를 하고 학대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눈썹 사이 이마를, 이마 위에 털을 민다는 것은 그 대머리가 된다는 거예요. 머리 전체를 밀어버리는 겁니다. 우리말로 하면 삭발을 하는 겁니다. 슬픔을 나타내기 위해서, 그리고 죽은 자의 넋을 위로하기 위해서 몸에 이렇게 해를 가한다든지 머리에 삭발을 하는 이 일이 당시 가나안 땅에서는 흔하게 있었던 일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너희는 그 땅에 들어가면은 그들처럼 하면 안 된다.
자, 이것을 수천 년 전에 이스라엘에게 하신 말씀인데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는 어떤 의미로 다가올까요? 이것은 죽음 앞에서의 성도들의 태도를 말씀하시는 겁니다. 죽음, 맞습니다. 두렵습니다. 슬픕니다. 우리가 도저히 어찌하지 못하는 그 문제입니다. 근데 그 죽음을 맞을 때에 하나님 없는 백성들, 하나님 모르는 백성들, 불신자들과 같은 죽음 앞에서의 태도를 보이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슬픕니다. 맞습니다. 하지만 성도의 죽음은 어떻습니까? 육신의 잠시 잠깐의 이별이 있습니다. 그것 때문에 아픕니다. 그것 때문에 또 눈물도 납니다. 하지만 성도의 죽음은요, 일반적인 죽음과 불신자의 죽음과는 본질적으로 완전히 다릅니다. 요한계시록 십사 장 십삼 절입니다. 또 내가 들으니 하늘에서 음성이 나서 이르되 거룩하라. 지금 이후로 주 안에서 죽는 자들은 복이 있도다 하시매 성령이 이르시되 그러하다. 그들이 수고를 그치고 쉬리니 이는 그들의 행한 일이 따름이라 하시더라. 하늘에서 요한에게 한 음성이 들려집니다. 그 내용은 이겁니다. 거룩하라. 지금 이후로 주 안에서 죽은 자들은 복이 있도다. 죽음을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주 안에서 죽은 자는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의 죽음입니다. 그 죽음이 복이 있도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세상 어디에서 죽음이 복이 있다라는 그런 표현이 어디 있습니까? 그렇게 외치고 그렇게 선언하는 데가 어디 있습니까? 그리스도 안에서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그리스도 안에서밖에 없습니다. 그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그 성도, 그리스도 안에서 죽는 자는 복이 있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들이 성령께서도 말씀하십니다. 그들이 수고를 그치고 쉬리니 영원한 안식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그리스도 밖에서의 죽음은 어떻습니까? 영원한 죽음이지요. 그것으로 끝입니다. 불신자의 죽음은, 죽음은요, 영원한 이별입니다. 최종적인 이별이지요. 그뿐입니까? 영원한 형벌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완전한 절망입니다. 그런데 성도의 죽음은 어떻습니까? 육신의 죽음을 맞는 그 순간에 영원한 새 생명으로 들어가지요. 주님 우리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들의 그 죽음을 맞는 태도는 불신자들의 그 죽음을 맞는 태도와 완전히 근본적으로 달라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장례식장에 한번 가보십시오. 장례식장 가면 동시다발적으로 여러 가정의 장례가 진행됩니다. 그런데 불신자 가정의 장례와 성도들의, 성도들 가정의 장례는 완전히 다릅니다. 불신자 가정의 장례는요, 거기에는 온통 애통과 또 애곡하는 소리, 막 슬픔에 겨워서 울부짖고 부르짖는 소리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성도들의 가정의 장례식장은 어떻습니까? 물론 슬픔이 있습니다.
아픔이 있습니다. 눈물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게 다가 아닙니다. 그곳에는요, 하나님을 향한 찬송이 있고 감사가 있고 예배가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린 이 진리를 알기 때문입니다. 주 안에서 죽은 자의 그 복, 영원한 생명이 기다리고 있고, 그리고 우리 잠시 잠깐 부모님을 먼저 떠나보내지만 우리는 다시 만날 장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하나님께서는 너희가 죽음 앞에서 그 가나안 땅에 하나님 없는 자들처럼 죽음 앞에 그런 태도를 보이면 안 된다. 너희는 영원한 생명을 소유한 자, 주 그리스도 안에 하나님의 백성답게 죽음을 맞아라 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우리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십삼 절에 사도 바울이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형제들아, 자는 자들에 관하여는 너희가 알지 못함을 우리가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소망 없는 다른 이와 같이 슬퍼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자는 자들이 누굴까요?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입니다. 성경은요, 잠잔다라는 표현이 가끔 등장합니다. 그 표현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을 잔다라고 표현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자는 사람은 잠시 후에 어떻게 됩니까? 깨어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을 잔다라고 표현하고 있죠. 그리고 바울도 데살로니가 교인들을 향해서 너희가 알지 못함을 우리가 원하지 아니한다는 건 반드시 알기를 원한다는 것입니다. 무엇을요? 소망 없는 다른 이와 같이 슬퍼하지 않게 하려면. 죽음 앞에서 소망 없는 이들, 그리스도 밖에 있는 자들, 영원한 형벌과 영원한 이별 속에 있는 그들처럼 소망 없는 자들처럼 슬퍼하면 안 된다. 비록 인간적으로 아쉬움이 있고 또 당장은 아프고 눈물 난다 할지라도 그 배후에 영원히 만날 그 만남, 영원한 생명을 믿는 믿음으로 오히려 하나님을 향해 찬송하고 감사하며 예배드리는 그런 죽음을 이기는 믿음 가운데 살아가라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도로서 살아갈 때 이 죽음의 문제를 반드시 해결해야 됩니다. 우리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면요, 세상 사람들처럼 불신자들처럼 죽음 앞에서 벌벌 떱니다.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면요, 믿음 생활 제대로 못합니다. 굶어 죽을까봐, 돈 못 벌어서 죽을까봐, 뭐 이것이 두렵고 저것이 두려워서 죽을까봐 하나님 앞에 온전한 성도로서 살아갈 수 없습니다. 그런데 죽음의 문제를 해결한 사람은 어떻습니까? 담대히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얼마든지 어떤 상황 속에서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죽음의 문제를 해결했다. 그럼 무엇이 두렵겠습니까? 그리스도는 부활하신 주님이십니다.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시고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에게 저와 여러분의 부활을 보장해 주시는 분입니다. 우리는 죽음을 이겼습니다. 이미 우리 안에 새 생명이 들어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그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두 번째가 있습니다. 이 죽은 자들이 자기 몸을 베고 머리를 미는 행위는 단순히 죽은 사람에 대한 애도와 슬픔만 표현하는 게 아닙니다. 더 뭔가가 있습니다. 뭘까요? 여기에는요, 그들의 종교의식, 우상숭배에 관한 의식들이 여기에는 포함되어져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갈멜산에서 엘리야 선지자와 바알 아세라 선지자 대결한 그 장면이 있습니다. 그 부분을 소개해 드릴게요. 어, 열왕기상 십팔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팔 절입니다. 그들이 받은 송아지를 가져다가 잡고 아침부터 낮까지 바알의 이름을 불러 이르되 바알이여 우리에게 응답하소서 하나 아무 소리도 없고 아무 응답하는 자도 없으므로 그들이 그 쌓은 제단 주위에서 뛰놀더라. 정오에 이르러는 엘리야가 그들을 조롱하여 이르되 큰 소리로 부르라. 그는 신인즉 묵상하고 있는지 혹은 그가 잠깐 나갔는지 혹은 그가 길을 행하는지 혹은 그가 잠이 들어서 깨워야 할 것인, 것인지 하매 이에 그들의 큰 소리로 부르고 그들의 규례를 따라 피가 흐르기까지 칼과 창으로 그들의 몸을 상하게 하더라. 여기 먼저 바알과 아세라 그 우상을 섬기는 자들이 먼저 제단을 쌓고 짐승을 벌여놓고 그 자신들의 신을 향해 부르짖습니다. 바알이여 응답하소서. 근데 아무 응답이 없습니다. 그러자 그 다음 단계 그들이 뭐합니까? 제단 주위에서 뛰놀더라. 막 벌쩍벌쩍 뛰며 저 아프리카 토인들이 북치면서 막 벌떡벌떡 뛰는 것처럼 우리나라의 무당들이 북치고 장구치면서 벌떡벌떡 뛰는 것처럼 그렇게 자기 신들을 깨우기 위해서 막 뛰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한참을 했는데도 정오가 될 때까지 했는데도 아무런 응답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 단계 뭘 합니까? 그들의 규례를 따라. 이것은 어쩌다가 그냥 우연히 그냥 그 당시에 생각나서 한 것이 아니라 정해져 있는 규례, 그들이 지금까지 해오던 그 전통에 따라서 그들이 한 게, 한 것이 뭡니까? 피가 흐르기까지 칼과 창으로 그들의 몸을 상하게 하더라. 그러니까 죽음 앞에서 칼로 자기 몸을 베는 이것은 단순히 죽음을 슬퍼하고 죽은 자의 넋을 기리기 위함이 아니라 뭡니까? 종교의식 우상숭배의 행위가 이 안에 포함되어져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온 세상의 문화라고 합니다. 우리 대한민국의 뭐 미풍양속이라고 전통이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그 안에는 가만히 보면요, 그 안에는 종교적인 그들의 종교관이 들어있습니다. 그 안에는 미신과 우상숭배가 있습니다. 대한민국에 있어서 복음 전하는데 가장 걸림돌이 뭡니까? 제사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그것을 문화라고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 뭐라고 말합니까? 우상숭배라고 말하죠. 또 우리가 장례를 치르고 나면은 뭐 며칠 지나고 나서 며칠 뒤에 특별히 사십구 제를 짓는다 그러지요. 사십구 제 이제 마지막 영혼을 떠나보내고 기린다라고 하는데 하나님은 그것을 우상숭배라고 합니다. 또 하다못해 요즘 좀 드문데 예전에는 보니까 어떤 사람은 차를, 새 차를 사도 새 차 앞에다가 돼지머리 갖다 놓고 과일 펼치다 놓고 절하고 막걸리 붓고 그러더라고요. 개업을 해도 그렇고. 그런데 세상 사람들은 그걸 뭐라고 말합니까? 문화다. 미풍양속이라 그러죠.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런 하나하나 속에 있는 그런 우상숭배적인 요소들을 분별해낼 수 있는 영적 분별력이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진주에 가면은 가을, 가을철에 보면 유등축제가 있죠. 그럼 이쪽 촉석루에서 맞은편 강 건너에 보면 뭐가 있습니까? 수많은 등들이, 수백, 수천 등들이 달려 있습니다. 사람들은 그것을 우리 전통이라 그럽니다. 우리 축제라고 그럽니다. 근데 하나님 그걸 뭐라고 말합니까? 우상숭배다라는 말합니다. 우상숭배. 거기에 등을 단 수많은 사람들, 저는 그걸 보며 생각합니다. 저 사람, 저들이 누구에게 자기 소원을 적어서 올리는지 대상이나 알고 그렇게 했을까? 각자 나름대로 대상을 알고 적은 사람도 있을 뿐더러 누구, 누구한테 비는 줄도 모르고 그냥 적어서 등을 달아놓는 그런 사람들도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우리 살아가는 모든 이 세상 안에서는요, 미신과 우상숭배적인 요소들이 다분히 있습니다. 그 속에 저와 여러분이 살아갑니다. 하나님이 오늘 이 죽음이라는 문제를 가지고 너희가 살아가는 그 세상 가운데 뿌리 깊이 잠재해 있는 그런 우상숭배와 미신적 요소를 가려내어서 너희는 결코 그들과 같이 살아가면 안 된다라고 지금 하나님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여러분, 죽음 앞에서 죽음을 초월한 예수 그리스도 부활의 능력으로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우리 사회 문화 전, 전반에 깔려있는 우상숭배적인 요소를 정확하게 구별해내시고 그냥 문화련이 남들이 하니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철저하게 구별하셔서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그 정체성을 지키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리고 두 번째는 가증한 것을 먹지 말라. 먹는 문제를 하나님께서 언급하고 계십니다. 여기 보니까 짐승도 나오고 또 물고기도 나오고요. 하늘에 나는 새도 나오고 심지어는 곤충까지 먹을 수 있는 곤충, 먹을 수 없는 곤충 말씀하십니다. 간략하게 정리를 하면 먹을 수 있는 짐승은 두 가지입니다. 굽이 갈라져서 쪽발, 쪽발, 발이 쪽발인 거, 그리고 새김질하는 이 두 가지가 공통적으로 있는 짐승은 먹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둘 중에 하나라도 갖추지 않으면 못 먹습니다. 돼지 같은 경우는 쪽이 갈라져 있지만 되새김질을 하지 않기 때문에 먹으면 안 된다. 그리고 또 물고기 같은 경우도 보면 지느러미가 있고 비늘이 있는 것은 먹을 수 있는데 지느러미가 없고 비늘이 없는 것은 못 먹는다. 여러분, 지느러미가 없고 비늘이 없는 것 중에 우리가 잘 즐겨 먹는 게 뭐가 있습니까? 장어 종류가 있겠죠. 그런 건 하나님께서 먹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새 중에서도 정한 새가 있는데 아주 구체적으로 하나하나 소개하는데 우리는 듣도 보도 못한 그런 어, 새 종류들이 참 많죠. 구경하기도 힘든 그런 새들도 많습니다. 또 곤충도 보면 날기도 하고 기어다니는 것은 먹지 마라. 나는 곤충, 날기만 하든지 아니면 기어다니기만 하든지 그런 곤충은 먹을 수 있다라고 말합니다. 자, 그러면 지금 신명기 십사 장에서 먹을 수 있는 것과 먹을 수 없는 것, 이것을 우리에게 지금 그대로 적용하기는 별로 의미가 없습니다. 이미 예수, 하나님께서 모든 것들을 창조하실 때 그것을 정하게 창조하셨고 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것들이 정결케 되어져서 정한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 몇 가지 질문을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무엇을 기준으로 정한 것과 부정한 것을 구분하셨는가? 보면 주석서에 보면 다양한 견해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우리 위생과 건강상의 문제로 구분하는 겁니다. 어, 하나님께서 먹으라 하신 것은 우리에게 깨끗하고 또 우리의 건강에게 좋고, 부정한 것은 보면 우리에게 좀 해롭고 이런 것으로 구분하셨다라고 하는데 꼭 그렇지도 않습니다. 그러면 그 기준이 뭘까요? 성경에 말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모릅니다. 그냥 하나님께서 이것은 정한 것이다, 이것은 부정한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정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렇게 받아들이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질문입니다. 왜 하나님께서 먹는 문제로 거룩함의 말씀을 하시는가? 여러분, 먹는 문제는 우리 인간과 뗄래야 뗄 수 없습니다. 안 먹으면 죽기 때문입니다. 우리 일반적인 경우는 하루 매일 세 끼를 먹죠. 아침, 점심, 저녁. 그리고 또 뭐 건강을 생각하면 하루 두 끼를 먹는 사람도 있고, 또 다이어트를 하는 사람은 하루에 한 끼를 먹는 사람도 있고, 뭐 어쩌다가 보면은 뭐 금식도 하는, 건강상의 문제로 금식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럼 하나님께서 왜 이 먹는 문제로 너희 거룩함을 지켜라 라고 말씀하실까요? 먹는 것은 어찌되었든 매일 접하는 겁니다. 먹을 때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아, 이것 하나님께서 먹으라고 하셨나? 정한 것인가? 부정하신, 부정한 것인가? 라는 것을 떠올리면서 무엇을 생각할까요? 아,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지. 하나님, 하나님, 우리 하나님이지. 먹는 것을 볼 때마다 매 순간순간 자신의 정체성을 기억하고 떠올리고 하나님 앞에 거룩함을 유지하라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구약의 이 율법이 오늘 우리와 무슨 상관이 있을까요? 지금 보면은 짐승과 물고기와 뭐 새와 또 곤충이 있는데, 여기서 우리가 먹는, 즐겨 먹는 음식, 늘 먹는 음식 뭐가 있을까요? 여기 보면 소고기가 있고요, 돼지고기가 있고, 또 날아다니는 새 중에 우리가 가장 즐겨 먹는 건 닭고기가 있습니다. 닭고기, 뭐 오리고기, 그리고 가끔 뭐 드물게는 양고기, 염소고기 정도 먹겠죠. 생선은 뭐 다양하게 먹, 먹습니다. 그리고 곤충은 어떻습니까? 우리 지금 거의 먹지 않지 않습니까? 아주 혐오스러운 것 외에는 우리는 얼마든지 먹을 수 있는 자유가 있습니다. 얼마나 먹, 먹어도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왜 이것 가지고 오늘 우리에게 어떻게 적용하면 될까요? 그리스도인은 아무거나 먹으면 안 된다. 어떻게 적용할까요? 그리스도인은 그것이 벌이가 된다라고 해서 아무거나 벌면 안 된다. 번 것이라고 해서 아무거나 먹으면 안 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정직하게 번 것을 먹을 수 있다. 성실하게 번 것을 먹을 수 있다. 자기 손으로 땀 흘리고 정당하게 번 것을 먹을 수 있다. 어떠한 불의한 것, 부정직한 것, 또 올바르지 못한 것은 먹으면 안 된다. 오늘 이렇게 저와 여러분에게 적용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우리 신명기 이십삼 장 십팔 절입니다. 창기가 번 돈과 개 같은 자의 소득은 어떤 서원하는 일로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전에 가져오지 말라. 이 둘은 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 가증한 것임이니라. 하나님께서 예물을 받으실 때도 그냥 아무거나 안 받으신다는 겁니다. 그냥 뭐 소라, 소다라고, 소라고 해서 그냥 어 그래 잘했다, 양이라고 해서 그래 잘했다 아무렇게나 받지 않으시고, 그 소의 출처가 어디냐, 네가 애쓰고 수고하고 네가 땀 흘린 결과물을 가지고 왔느냐, 아니면 남의 것을 빼앗아서 도둑질했느냐, 하나님께서는 분명하게 그것을 따지시고 구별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은요, 우리가 우리 입에 들어가는 양식을 먹을 때도 정직하게 땀 흘려서 또 성실하게 일한 그 대가로만 먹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 세상을 봐보십시오. 막 사람들은 정의를 외치고 뭐 민주주의를 외치고 공평과 평등을 외치지만요, 세상은 온통 사기요, 도둑질이요, 불성실이요, 불의함이요, 그리고 약탈과 강탈입니다. 제가 약탈하고 강탈하고 어, 단어는 비슷한데 의미가 어떨지 하고 제가 사전을 찾아봤습니다. 비슷한데 좀 다릅니다. 약탈은 이런 의미입니다. 폭력을 써서 남의 것을 억지로 빼앗는 것. 힘이 있습니다. 힘이 있어서 자기보다 약한 자들을 힘으로 그냥 강제로 빼앗는 겁니다. 예를 들면 깡패가 지나가는 학생들 삥 뜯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런 일 얼마나 비일비재합니까? 그리고 강탈은요, 남의 물건이나 권리를 강제로 빼앗는 것. 권력이 있습니다. 권세가 있습니다. 그래서 당신 불법이야. 법을 자기 마음대로 만들어서 그 남의 것을, 남의 권리를 착취하고 약탈하는 것. 지금 우리나라 현재 지금 우리 사회가 얼마나 이런 것들이 판을 치고 있습니까? 그래서 억울한 자들이 많고요. 비록 또 우리 개인과 개인 간의 거래에 있어서도 불성실한 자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정당한 대가를 지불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이 해야 될 그 의무를 성실하게 이행하지 않는 그런 불의하고 불성실한 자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지금 그런 속에서 우리가 살아갑니다. 그리고 탈세, 또 탈세뿐만 아니라 불법은 아니지만 편법 난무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런 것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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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보고 계신다는 겁니다. 우리 입에 들어오는 거 하나 먹을 때마다 야, 이게 내가 애써서 수고하고 정직한 한 것으로 먹는가, 아니면 불, 불성실하고 뭔가 도둑질하고 양심에 꺼리끼는 것을 먹는가, 그것을 하나님께서는 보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이 살 때 아무리 맛있게 보이는 것이라도 그것이 내 것이 아니고 정당한 것이 아니면 절대로 눈을 눈길도 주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이십삼 장 일 절입니다. 바울이 공회를 주목하여 이르되 여러분 형제들아, 오늘까지 나는 범사에 양심을 따라 하나님을 섬겼노라 하거늘. 바울이 지금 공회 앞에서 자신의 지금까지 사역한 것을 한마디로 요약하는 겁니다. 나는 하나님 앞에서 오늘까지 범사의 양심을 따라 하나님을 섬겼다. 내 양심에 끄리낌이 없다라는 겁니다. 그럼 양심이라고 다 똑같습니까? 양심 다릅니다. 선한 양심과 도둑놈의 양심은 근본적으로 다르죠. 우리의 양심은 어떻게 될까요? 베드로전서 삼 장 십육 절 선한 양심을 가지라. 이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너희의 선행을 욕하는 자들로 그 비방하는 일에 부끄러움을 당하게 하려 함이라. 우리의 양심은 선한 양심이 되어야 됩니다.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의 양심은 어떤 양심입니까? 거듭난 양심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보혈로 깨끗게 되어진 양심입니다. 죽어서 죄가 찔러도 아무런 반응하지 못하는 그런 화인 맞은 양심이 아니라 조그만 죄가 내 가까이 와도 그 죄로 인해서 파라라 뜨는 그런 아주 살아있는 깨끗한 그런 선한 양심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런 양심으로 살아가야 되고, 우리가 그런 양심으로 애쓰고 수고해서 그 정당한 대가를 먹을 때 하나님께서 네가 정, 정한 것, 깨끗한 것을 먹는구나 라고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삶을 살고 내가 직장에서나 어떤 소득을 얻게 되어질 때에 이것이 정한 것인가? 조금이라도 내 양심에, 이 선한 양심, 살아있는 그 거듭난 내 양심에 조금이라도 뭔가 흠이 있고 티가 있다라면 그것은 과감하게 거절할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백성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정리를 하겠습니다. 이 두 가지 명령을 하시는 이유가 뭐라고요? 너희는 여호와 하나님의 자녀다. 너희는 내 하나님 여호와의 성민, 거룩한 백성이다라는 것입니다. 죽음을 초월한, 죽음 앞에서의 불신자들과 같은 그런 태도가 아니라 부활의 능력의 그 은혜를 아는 자의 태도로 죽음을 맞이해라. 그리고 또 죽음 앞에서 그 죽음을 이기는 자만이 어떡합니까? 믿음을 지킬 수 있고 하나님을 하나님답게 섬길 수 있고 거룩한 하나님 백성 정체성을 지켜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매번 먹을 때마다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아, 하나님께서 정한 것과 부정한 것을 정하셨지. 구약에서는 이거 이거 막 짐승들 막 정하셨지만 지금 우리 시대에는 그것은 뭐 문자적으로 별 의미는 없지만 그 안에 담겨져 있는 근본적인 정신은 여전히 살아 있습니다. 여러분이 정당하게 애쓰고 수고하고 깨끗한 양심으로 얻은 소득으로 여러분 먹으시고 또 여호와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